행복하면 왜 거기로 가면 되는데? 어? 진짜 어이없어.
감사합니다. 비뉴월드님 영상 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봉달에 담긴 고민 120개. 나는 문원이 120개. 고맙습니다. 분명히 아까 거의 다 끝나갔거든. 영도 없었거든. 저 오이밭 <laughs> 오이밭이 강림하는 순간 엄청난 돈에
오늘 너무 맛있어요. 육감동.
저는 죽을 맛이네요.
제가 제가 오늘은
哎呀，12个，12个，12个。
오빠.
오늘 이쁘죠? 킹받네, 오빠.
제가 남자들이 줄을 선다고요?
이 썩은 퀄리티는 분명히 음표가 확실해.
조용히 하세요! 이상하다. 내 말 듣고 영상 많았는데 잠시만요.
哎呀，徐叔叔，叔叔，聪明咧，叔叔，聪明咧，
来看看，看看，来看看。
아, 진짜 개 씨발 같네.
헝구리님 영상 풍선 14개 감사합니다.
明丽，明丽，聪明丽，明丽，明丽，
하, 나 이거 진짜 때려 죽여버리고 싶네, 진짜.
明丽，明丽，聪明丽。
진짜 어머나.